땡감 침 담그기 하려면 물을 한 60도 정도 물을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12시간 정도 아이스박스 같은 데다가 보온이 잘 되는데, 옛날에는 항아리에다가 감을 넣고 볏짚을 눌러 놓고 이불을 푹 뒤집어 씌우고 안방 아랫목에다가 그 감을 담궜었는데, 침 담궜는데, 지금은 아이스박스가 너무 좋으니까 거기다 넣고 12시간 지나면 이 떫었던 탄닌 성분이 아주 완전히 변화돼서 맛있는 익은 감이 돼요. 내일 아침에 익은 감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려면 인구의 수고가 있어야 돼요. 연기 나는 불을 떼야 되고. 감사해요. 오늘 땡감을 한 100개 정도 땄어요. 서리가 내리기도 하고 이제 더 두면 연시로 만드는 건데, 저는 연시보다는 울큰 감을 더 맛있게 먹습니다. 저희는 감나무가 200여 그루 있었는데 감나무집 아들이라 감을 아주 잘 울크고 먹습니다. 이 침 담그기는 옛날에는 큰 항아리에다가 감을 한 접이 100개인데 우수리 산이라고 그래서 10개까지 해서 110개를 두 접, 세 접씩 항아리에다 집어넣고 물을 한 60도 정도, 그건 뭐 딱 온도계를 재지 않아도 손을 넣어봐서 뜨뜻하다 뜨겁다 할 정도로 물을 부으면 그 항아리가 차가웠던 게 뜨거운 물을 식히기도 하고, 감이 또 차갑잖아요. 그래서 식히기도 해서 한 50도 정도 될 거예요. 그 물을 12시간 정도 지나면 탄닌 성분이 없어지고 아주 다른 감이 됩니다. 옛날에는 아랫목에 큰 항아리를 놓고 감을 놓고 그렇게 했는데, 지금은 단열이 잘 된 아이스박스에다가 하면 그때 그 항아리보다도 효과가 더 좋아요. 저녁에 7시에 담궈 놓으면 아침 7시 되면 감이 이렇게 익은 건 다 뜨기도 합니다. 근데 이제 너무 뜨겁게 하면 감이 익어서 좀 볼품도 없어지고 맛도 없고요. 또 물이 너무 차가우면 땡감이 되죠. 땡감. 약간 덜 익었을 때는 소쿠리에다 물만 빼놔도 물이 빠져나가면서 감이 달아지기도 해요. 여러분 혹시 땡감 따다가 깨진 거 있잖아요. 그 냉동실에다가 넣어놓고 1, 2개월 정도 시간 지난 다음에 찬물에다가 그 감을 두면 얼음이 감 모양으로 쏙 빠집니다. 그러면 그땐 다른 감을 먹을 수 있어요. 이제 감집 아들이 그런 늘 경험되어져서요 알고 있는 건데, 그렇게 하면 깨진 감을 울쿠면 다 먹을 수가 없어요. 깎아내야 되고 그러는데, 그런 거는 냉동실에다가 뒀다가 나중에 홍시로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. 자, 내가 침 담그는 모습을 연속으로 촬영을 해서 올려드릴게요. 여러분 좋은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 감 침 담그는 모습입니다. 아이스박스에 감을 넣고요. 볏짚이나 볏짚이 없으면 이렇게 풀잎을, 풀을 베어서 이렇게 꼭 누르면 감이 뜨지를 않아요. 이렇게 하고 약 60도 정도 되는 물을 붑니다. 여기다가 충분히 붓고 12시간이 지나면 아주 맛있는 감이 돼요. 탄닌이 변해서 맛있는 감. 지금 처음에 불 때는 60도에서 65도도 괜찮아요. 감이 차가워지고 이 전체가 차갑기 때문에 조금 더 있으면 약 55도 정도 물이 됩니다. 이따가 다시 손을 대봤을 때 뜨뜻할 정도로 그렇게 되면 물이 잘 제대로 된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젯밤에 6시에 침 담궈 놓은 거 오늘 지금 다 봅니다. 먼저 풀을 제거하고 잘 익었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명불허전. 역시 감집 아들이 침담그기 한 거. 지금 시간 오전 8시 실수하지 않고 기가 막힙니다. 주고 싶은 사람들 많은데 감은 모자라고 큰일 났네. 먼저 오는 사람 먼저 줘야죠. 우리 흰둥이 아빠 혼자 뭐 먹나 하고 감 먹을 줄 알까? 오늘도 복된 날 되세요. 하루를 멋지게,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멋지게 사시기를 원합니다. 샬롬.